그러므로 지금 6절 이하에서 말하려는 것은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진리로 인식되는 선에서 멈추지 않고 반드시 삶 속에서 선택과 결단과 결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 그래서 6절부터 10절까지는 5개의 만일이 있고 그 만일은 모두 신자들의 선택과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복음은 반드시 우리의 선택과 결단을 요구하는 것이. 그런데 사도 요한은 무엇보다 5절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사실을 복음의 핵심으로 삼고 7절에서 강력하게 빛 가운데 행하라고 권합니다. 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말과 같은 말이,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표현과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라. 이것이 바로 빛 가운데 행하면이라는 표현과 정확하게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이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사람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며 둘째 아담으로서 그리고 우리의 그리스도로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책을 위해 속량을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어 주신 것이. 그래서 우리가 계속 빛 가운데 행하기를 선택하며 순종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면서 더욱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나아가 성도들과도 더욱 그리스도 안에서 사귐을 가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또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궁극적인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본문을 살펴보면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하면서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라고 권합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구조는 전하는 소식을 먼저 바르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대표적인 진리로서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신자들에게 빛 가운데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린 이로써 주께서 사도를 통하여 전하신 복음의 구조가 지식과 행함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복음은 언제나 우리에게 지식 및 행함을 권합니다. 행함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발생되는 빛된 행실입니다. 이러한 열매가 가능하려면 복음의 원리, 즉 지식을 알아야 하는 것이. 그러므로 여러분은 성경을 읽고 또한 그 성경을 바르게 해석함으로 복음의 바른 지식을 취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함을 얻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편 7절에서 말하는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표현은 죄의 세력에 대한 승리를 알려준 내용입니다. 즉 더욱 하나님처럼 빛에 거하게 되며 더욱 하나님을 닮아 깨끗하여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능력이 신자에게 있지 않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에 있다는 것이, 히브리서 사도 역시 사도 요한과 동일한 진리를 선포하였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물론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새롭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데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역사로 인한 것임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성령의 역사의 근거는 그리스도의 보혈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성령의 생수가 흐르는 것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 예수께 와서 마시라. 이 시대는 성령을 추구하는데 예수께 가지 않아요. 그래서 악령 들리고 성령 받았다고 말해요. 예수께 가야 돼요. 성령의 흐름은 예수님의 보혈로 인한 흐름이, 나를 믿는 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즉 성령을 부으시는 시기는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이후라는 것이, 이는 십자가의 속량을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이유를 뜻합니다. 그 이후에 보내신 성령이 사도행전 2장이고 그 이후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한 그에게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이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지식인 2절과 3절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그리고 사람으로 오신 영원한 생명의 속죄 사역을 믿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주님의 이 속량은 성령의 역사와 더불어서 우리의 죄책을 법적으로 제거하여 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거룩함이라는 것은 sanctification, 깨끗하여진 다음 계속 그리스도의 영광을 닮아 거룩하여지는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어떤 신비 체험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세상에서 주의 섭리로 기도 응답을 잘 받아서 잘 살게 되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러나 대부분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또 잘 풀렸어. 신앙생활할 맛, 나. 그런 것 가지고 세상에 썩어질 것 가지고 신앙생활을 걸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의 보혈을 거기다 걸지 마십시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목적이며 그 교통은 우리 삶에서 진리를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는 곧 빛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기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의 6절과 7절과 말씀과 중복되는 것이, 즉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헬라어 원어 페라파테오의 의미인데 동행하여 그 안에 거하며 동행한다는 뜻이, 즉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행한다는 뜻이. 그러기에 어둠에 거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에 불과해요. 즉 으슥한 어둠 속에 거하며 돌아다니면서 나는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며 위선이며 자기 기만이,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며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진리 되신 우리 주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상태가 아니라는 말씀이, 이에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후반에서 동일한 내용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핑계하지 마십시오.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회개하는 것이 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증거예요.
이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아주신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주께서 주시는 생명과 능력으로 주의 계명을 지키는 상태에 있다는 뜻이, 그것이 바로 의의 상태며 빛에 거하는 상태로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상태요, 또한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사귐의 상태에 있는 다른 성도들과 코이노니아가 되는 것이. 이에 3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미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말한 것이.